은근히 유용한 꿀팁 3가지. MC클럽 기능 중에 아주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주행 대형이라는 기능이다. 이걸 켜면 부하들이 대형을 유지할 때 체력 플러스 방탄복도 회복할 수 있다. 그리고 두목이 개빠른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부하들도 그 속도에 맞춰 달릴 수 있다. 비행기도 이와 같이 개빠른 전투기를 타고 개무거운 타이탄으로 따라가면 전투기 속도에 맞춰서 가진다. 이거 진짜 재밌네. 점착폭탄을 실수로 던지면 없애고 싶을 때가 있는데 없애는 방법이 있다. Alt를 눌러서 스토리 캐릭터로 전환해주면 검은 화면이 뜰 텐데 이때 ESC를 눌러서 다시 나오면 점착폭탄이 사라지게 된다. 단 거리가 코앞에 있는 점착폭탄만 가능하다. 상대가 고스트 모드일 때 강제로 풀어버릴 수 있다. 자꾸 누가 귀찮게 굴 때가 있는데 공포의 쓴맛을 보여주면 바로 깨갱하면서 고스트 모드를 쓰는 친구들이 간혹 있다. 이런 친구들한테 사용할 수 있는데 방법은 간단하다. CO에 있는 아무 작업이나 들어가주면 끝이다. 작업이 시작되면 상대의 고스트 모드가 풀리는데 이때 조져주면 된다. 이 방법 외 현상금을 걸어도 풀린다고 한다. 이걸로 혼쭐 내주자.